고기를 잡고 싶었지 그게 다인 줄 알았어. 하지만 주님 말씀하네 사람이 더 중요해. 강해 보이고 싶었지 그래야 될 줄 알았어. 하지만 주님 말씀은 날 사랑하느냐.
이젠 Jump! Jump! Peter Jump! 주가 맡기신 세상을 향해 Jump! Jump! Peter just Jump! 다시 Jump! Jump! Peter Jump! 주가 부으실 은혜를 향해 Jump! Jump! Peter just Jump!
고기를 잡고 싶었지 그게 다인 줄 알았어. 하지만 주님 말씀하네 사람이 더 중요해. 강해 보이고 싶었지 그래야 될 줄 알았어. 하지만 주님 말씀은 날 사랑하느냐.
이젠 Jump! Jump! Peter Jump! 주가 맡기신 세상을 향해 Jump! Jump! Peter just Jump! 다시 Jump! Jump! Peter Jump! 주가 부으실 은혜를 향해 Jump! Jump! Peter just Jump! 이젠 Jump! Jump! Peter Jump! 주가 맡기신 세상을 향해 Jump! Jump! Peter just Jump! 다시 Jump! Jump! Peter Jump! 주가 부으실 은혜를 향해 Jump! Jump! Peter just Jump!
Just Jump 동작 설명입니다. 처음에 전주 부분이요. 이렇게 포즈를 잡고 있다가 음악이 나오면 1, 2, 3, 4, 5 and 6, 7, 8 이쪽으로 가면서 2, 2, 3, 4 다시 이쪽으로 5, 6, 7, 8 다음에 3, 2, 3, 4, 5, 6, 7, 8 이쪽으로 슬라이딩 4, 2, 3, 4, 5 and 6, 7, 8 이제 가사가 나옵니다. 그물을 던지는 것처럼 쿵 고기를 잡고 싶었지.
그게 다인 줄 알았어. 이 동작 한번 살펴볼게요. 전 동작에서 손이 이렇게 끝나게 되어요. 반드시 팔이 이렇게 포개지게 해주세요. 다음에 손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그게 다인 줄 하면서 이렇게 안으로 말아서 쏙 집어넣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빼주면 이 손이 위로 가게 되어요. 다음에 머리에다가 이렇게 대고 알았어 이렇게 하시면 되어요. 그런데 이때 발동작도 있거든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쿵! 그게 다인 줄 알았어. 하지만 주님 말씀 안에 사람이 손 모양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바뀌어주세요. 더 중요해. 이쪽으로 가면서 강해 보이고 싶었지. 아까와 같은 동작. 그래야 될 줄 알았어. 하지만 주님 말씀은 날 사랑하느냐. 이제 점, 점, 피럴, 점, 주가 맡기신 세상을 향해 점, 점, Peter just jump. 짠, 짠. 다시 점, 점, Peter jump. 주가 부으실 은혜를 향해 점, 점, Peter just jump. 짠, 짠. 네, 짠, 짠 하는 동작에서는 손과 몸이 최대한 멀리 쭉쭉 뻗어주면 좋은 동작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시면 Just Jump 모든 동작이 마치게 됩니다.